초창기에 주원장을 도와서 명나라 건국하는데 일조한 사람 중에 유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는 백온이라고 그러는데 유백온 소병가, 성의 백문집, 백전기략, 적천수 이런 책들을 저술을 했다고 그러죠. 중국 민간에서는 과거 500년 전에는 제갈공명이 있었고 500년 후에는 유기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미래 500년을 예측한 예언자적 인물이라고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23살 때 원나라 말기에 과거에 급제를 해가지고 관리에 등용되었었고, 또 뛰어난 모사가로서 천문, 지리, 역법, 군사 등 분야에서 탁월한 능력을 보여가지고 제갈량에 비견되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되고 있습니다. 제갈량이 융중에서 나와가지고 천하 삼분지계를 만들었다고 한다면 유기는 혼란스럽던 원나라 말기에 난을 수습하고 명나라 건국에 많은 공을 세운 것으로 평가가 됩니다. 나라 문종 때에 진사과에 합격을 했는데 지방관리로 있다가 방국진이라고 하는 그 반란군을 진압하라는 명을 받고 출전해서 반란군을 이제 진압을 했으나 그 시기와 질투 때문에 오히려 좌천되는 수모를 겪게 됩니다. 그리고 그 후에 한 차례 난리 진압에 나서 혁혁한 공을 이루었으나 역시 참소로 인해서 좌천되는 어려움 끝에 집에서 은거를 하게 됩니다. 후에 주원장이 일어나가지고 남경을 점령하고 그 유기의 명성을 듣고서 유기에게 도움을 청하게 되고, 처음에는 거절을 했지만은 결국 주원장을 돕게 되는데 1360년에 시무 18책이라고 하는 그 계책을 올려가지고 주원장을 감동시켰다고 그러죠. 이후에 주원장이 책사가 됩니다. 소주의 그 장사성하고 진우량이라는 사람이 연합해서 주원장을 공격했을 때도 유기는 대단한 계책을 세워가지고 공을 이루게 된다고 그럽니다. 주원장이 명나라를 이제 건국하고 유기는 어사 중승 겸 홍문관 학사라는 벼슬을 받게 되는데 녹봉이 240석밖에 안 됐다고 그럽니다. 같은 그 개국공신들은 4,000석의 녹봉이 있었는데 유기는 240석을 받고도 전혀 불만을 나타내지 않았다고 그러죠. 항상 그 무슨 재물을 탐한다든지 그러지를 않았다, 이렇게 얘기가 됩니다. 이 사람이 이제 후에 벼슬을 내놓고서 천하를 돌아다니는데 마침 그 제갈량이 묘가 있는 정군산을 가게 됩니다.
그 절에 들렀어요. 이렇게 흙으로 만든 그 닭이 새벽에 울고 있어서 물어봤더니 이 제갈량이 만든 것이라고 스님이 말을 해줬어요. 유기가 흙으로 만든 그 닭을 깨뜨렸어요. 깨뜨리고 보니까 그 안에 글귀가 하나 나왔는데 유기 파토괴라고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유기가 토계를 깨뜨릴 것이다. 유기는 다시 이제 그 흙닭을 복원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유기가 만든 흙닭은 시도 때도 없이 불규칙적으로 울어요. 제갈량의 그 흙닭은 새벽에만 우는데 좀 달랐다, 이런 얘기죠. 제갈량 사당 앞에 갔어요. 말을 타고 갔는데 그 하맙이라고 그래가지고 사당 앞에서는 말을 내리게 돼 있어요. 그런데 유기가 좀 교만했던지 말을 내리지 않고 있으니까 말이 가지를 않고 움직이질 않아요. 그래서 말을 내려서 그 땅을 파봤어요. 그랬더니 그 자리에 돌에다가 뭐라고 써 있느냐면 때를 만나면 뜻을 이루어지지만 운이 없으면 영웅도 뜻을 이루지 못한다, 이렇게 쓰여 있어요. 평소 유기는 그 제갈량보다 그 우월하다 하고 이제 자부했던 터기 때문에 그때까지도 제갈량을 조금은 우습게 좀 생각을 했습니다. 제갈량 묘를 둘러보던 유기가 제갈량의 부족함을 발견합니다. 제갈량의 묘가 써 있는 그곳은 그 신하의 자리예요. 근데 거기에서 조금만 더 올라가서 묘를 썼으면 그건 왕위지지라고 그래가지고 그 풍수지리학으로 보면 후손들이 왕이 되는 그런 자리다 이거예요. 역시 제갈량이 이제 풍수에 좀 어둡다, 이렇게 유기가 판단을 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묘비를 둘러보는데 묘비에 뭐라고 쓰여 있느냐면 충신은 죽어서도 제왕의 곁을 떠나지 않는다, 이렇게 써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유기가 이제 깜짝 놀라가지고 제갈량의 묘에 엎드려서 자기 판단이 부족했음을 이제 사죄하고 한마디 합니다. 전무후무 제갈무후. 역시 제갈량이 대단한 인물이다. 전무후무한 제갈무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떠났다고 합니다. 일찍이 주원장이 유기에게 물었어요. 당시 그 수도가 남경인데 누가 남경을 함락시킬 수 있다고 보는가 이랬더니 유기가 말을 했어요. 오직 제비만이 넘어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유기 말대로 결국은 그 홍무제가 죽은 다음에 그 셋째 아들 연왕이라는 사람이 제비 연자를 쓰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남경을 이제 함락시키게 됩니다.
또 뭐라고 물었냐면 우리 명나라가 얼마나 오래 갈 것 같은가? 홍무제가 유기한테 물었어요. 그랬더니 만자 만손일 것입니다. 근데 그게 실제 만자라는 것이 뭐냐면 얼핏 들으면 자손만대까지 영원할 것이다 이런 것 같은데, 그 유기의 예언은 그런 게 아니고 명나라는 만력제 그 손자인 숭정제 때 멸망을 하고 맙니다. 그러니까 만자 만손은 만력제를 얘기하는 거고, 손자인 숭정제 때 망한다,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유기가 그 퇴직을 이렇게 하려고 할 때 홍무제가 또 물었어요. 승상의 자리에 그 양헌, 양광량, 호유용 이런 이 세 사람이 있는데 누가 적합한가 그랬어요. 보통은 이제 뭐 폐하께서 잘 알아서 하십시오. 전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갔으면 될 텐데 이 사람이 아는 척을 했어요. 세 사람이 다 별로지만은 그 중에서 호유용은 성격이 경박하고 자기가 불이익을 당하면 갚아주는 그런 성격이라 적합하지 않습니다. 불가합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유기 그 얘기를 호유용이 못 들었을 리 없고, 그 후 때문에 이제 계속 견제를 당하게 됩니다. 고향에 가 있는데 이 상소가 들어와요. 이 유기가 반란의 마음이 있다. 이렇게 상소를 계속 올립니다. 처음에는 주원장이 믿지를 않았어요. 그런데 계속 들으니까 좀 의심이 나서 유기를 소환을 했어요. 근데 그 유기가 그 당시 몸이 별로 안 좋았어요. 안 좋은데 황제가 오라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갔어요. 가서 홍무제를 만났는데 홍무제가 보니까 이 사람이 몸도 안 좋고 늙은 사람이 뭘 하겠어 이런 생각이 들으니까 의심을 풀고 고향으로 돌아가 쉬어라 이랬어요. 그런데 그 옆에 있던 그 승상을 하는 그 호유용이 뭐라 그랬냐면은 아무래도 유기 선생이 건강이 안 좋은 것 같으니까 어의를 좀 이렇게 해서 유기를 보살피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그 홍무제가 아, 그 좋은 생각이다 그랬어요. 어의를 이제 보냈어요. 근데 이 약 먹고 가다가 길에서 죽었습니다. 유기가 나라를 건국하는데 절대적인 공헌을 했고 또 천년을 내다본다는 그 예언자적 재능도 가지고 있었던 그 유기, 자기 능력이 제갈량을 능가한다고 자부심을 갖고 살았던 사람의 말로는 좋은 결과가 아니었다. 이거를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재승박덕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 제갈량의 묘에서 일어난 이 이야기는 후세 사람들이 지어낸 이야기지만 제갈량의 능력과 도량이라든지 인품은 유기로서는 미치지 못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